에어홀. 에어홀은 실물 전투기를 중심으로 비행기의 원리와 구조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세계 이 차 대전과 한국전쟁에서 맹활약한 F 오십일 D 무스탕, 천구백오십오 년 대한민국 공군의 주력기로 운영된 F 팔십육 F 세이버, 우리나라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 F 오에이, 그리고 최근까지 하늘을 지켜온 F four 팬텀 전투기 등 대한민국 공군의 역사를 이끌어온 대표 전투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천장에 설치된 전투기들은 실제 비행 고도에 맞춰 높낮이가 다르게 조정되어 있는데요. 멀리서 바라보면 마치 여러 대의 항공기가 일정한 간격과 형태를 유지하며 함께 날아가는 편대 비행 장면을 보는 듯한 생생한 느낌을 줍니다. 총 스물여섯 대의 실물 항공기가 전시된 이곳에서 각 비행기가 걸어온 역사와 기술의 발전, 그리고 조종사들의 숨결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을 향한 인류의 꿈과 비행의 역사가 바로 이 에어홀 안에 펼쳐져 있습니다.